아들, 오늘은 정말 강력한 AC밀란 유벤투스 515 스쿼드를 리뷰해봤다.
아빠 팀인가요?
우리 형편에 무슨 5조 스쿼드고 빌려 쓰는 거지.
이 스쿼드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유벤투스는 공격에 비해 수비가 약한 편인데 강력한 AC밀란 수비와 수미가 더해지니 너무 강력하더라. 특히 호나우두와 네드베드 등 양발 공격수 4명이 정말 예술이고 팀이 5조 넘어가니 월클 정도의 유저들은 아빠한테 덤비지를 못하더라.
근데 아빠도 월클 겨우 가는 실력 아닌가요?
구독자분들도 알듯이 아빠는 실력이 워낙 없어서 팀빨을 확실히 받잖아. 웬만한 좋은 팀 아니면 못하는데 이 팀은 스피드도 좋지만 슈팅이 워낙 좋아서 무조건 때리면 되더라고.
근데 이거 5조라 좋은 것인지 515 조합이 좋은지 모르겠네요.
팀이 5조나 되는 영향도 있지만 아빠도 이때껏 단일팀만 고집했는데 정말 극강의 선수들을 모아 쓸 수 있으니 단일팀 팀 컬러 받는 것보다 훨씬 좋더라. 양발의 네드베드, 호나우두의 슈팅은 정말 아무 자세로 때려도 다 들어가고 특히 놀라운 것은 에시앙이더라고. 파워슛은 필요도 없을 만큼 슈팅 자체의 파워가 너무 강력하더라.
정말 중거리 슈팅이 강력한 레이카르트와 에시앙 투볼란치가 예술이긴 하네요.
특히 하면 할수록 좋았던 것은 키에사와 네드베드의 조합이었고 네드베드가 진짜 사기 캐릭이더라.
우리도 얼른 현질해서 5조 스쿼드 만드시죠.
아들, 우리 형편에 무슨 현질이고 엄마 눈치 보다가 겜방 갈 수 있는 것으로 만족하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